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옥상에 올라와 있는 건 아니고, 네, 탑층 세대에 있는 이제 테라스 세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탑층에 있는 테라스가 거의 뭐 15m, 12m로 굉장히 왕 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국철 1호선 도원역 역세권에 있고요. 총 14층 97세대 건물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97세대 중에서 유일하게 탑층에 단독 테라스가 있는 세대이고요. 예, 지금 요게 이제 물건이 이제 풀리지 않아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몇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코시국에 뭐 이제 요즘 막 캠핑 같은 것도 많이 가고 그러는데, 아예 이 테라스 자체가 우리 집 캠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레탄 방수로 굉장히 꼼꼼하게 방수 잘 돼 있고요. 네, 콘센트 조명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수도가 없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 그 부분은 이제 집 쪽에서 좀 수도를 끌어서, 저 문을 여시면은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그쪽에서 이제 수도를 연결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네, 이 영상에 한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현관부터 다시 가서 현관부터 차례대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그 다음에 다용도실 2개, 그 다음 왕테라스 구조이고요. 네, 전실 바닥은 이렇게 이쁜 실버 색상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 오른쪽 편에 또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잔짐 같은 거 두시기 굉장히 용이하실 거고요. 예, 정면으로는 3단 슬라이딩 중문 도어가 달려 있어서 먼지 소음 차단에도 도움 되고요. 네, 왼쪽 편에는 3단 키높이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문에는 전신 거울이 달려 있어서 외출하실 때 용모 단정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주방과 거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국유지입니다. 나라 땅이기 때문에 도로 하나를 끼고 있고 그 건너편으로 이렇게 나라 땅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시야를 방해할 만한 건물이 들어서지 않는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네, 거실 바닥과 주방 바닥은 고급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네, 소파월에서 아트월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벽걸이 TV 거셨을 때 선처리 하시기 좋게 콘센트가 위쪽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네, 천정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네, 힘펠 전열 교환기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등, 그리고 사이드 쪽에 할로겐 보조 등이 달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거실 쪽에서 주방 바라본 모습이고요. 예, 테라스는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먼저 내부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예, 양문형 냉장고 두실 수가 있습니다. 예, 상부장, 하부장 모두 화이트 색상의 장을 썼고요. 손잡이 부분은 골드 포인트를 써서 손잡이 부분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달려 있고요. 벽면 쪽에는 화이트 템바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식탁 등 모습이고요. 네, 3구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 네, 요즘 뭐 다 전기레인지 쓰는데 왜 쿡탑 썼냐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처음부터 전기레인지를 시공을 하면 이 가스 배관 공사를 안 합니다. 건축주 입장에서는 그냥 전기레인지 두는 게 전체 예산에서는 더 줄일 수 있지만은 이렇게 가스 배관 공사를 하면 3구 가스레인지를 쓰면서도 나중에 전기레인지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전기레인지 쓰는 곳은 가스레인지로 못 바꾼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네, 여기 싱크볼, 그다음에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는 장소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2개가 들어가고요. 또 비스코프 냉장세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요 범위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주부님들 굉장히 만족하실 거고요. 이번에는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바닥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네, 화이트 톤과 네이비 톤의 투톤으로 벽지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 공간, 요 공간으로 보시면 이제 붙박이 장이라든지 디귿자 시스템 행거라든지 그런 거 이제 설치를 하시면 훌륭한 드레스룸이 만들어지는 그런 이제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예, 라비엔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안방에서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바닥, 예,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요 샤워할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타일도 굉장히 그 그레이한 색상으로 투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워터건이 달린 변기, 그다음 세면대, 그다음에 거울 달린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 보시고 테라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테라스가 안방을 통해서 다용도실을 거쳐서 테라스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다용도실에는 뭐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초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테라스에는 이제 조명과 콘센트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수도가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쪽에서 뭐 아이들 수영장 만든다든지 그런 수도 물이 필요하시면은 지금 요 수전을 이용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입니다. 네, 굉장히 해도 잘 들어오고 어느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그런 우리 가족만의 테라스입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예, 테라스 굉장히 넓어요. 예, 이 현장에 3층, 4층, 4층 같은 경우 이제 앞 테라스가 있는데 그런 앞 테라스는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그 위에 층에서 뭐 담배 꽁초라든지 그런 걸 투척하게 되면 그대로 피해를 보기 때문에 역시 테라스 하면 탑층 테라스를 고르셔야 됩니다. 굉장히 넓은 테라스, 그리고 이 주변도 굉장히 조망권이 좋습니다. 조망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제 내부 방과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이 중간 방인데 아이들 방 큰 방을 좀 주고 싶잖아요. 정말 안방 사이즈만 한 중간 방입니다. 예, 화이트 톤과 핑크 톤의 투톤으로 벽지 시공을 했고요. 천정에는 최신 LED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중간방 너무 넓어서 우리 아이들 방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작은 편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엔 이제 옐로우, 노란 톤과 화이트 색상의 벽지를 시공했습니다. 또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서 이쪽에 뭐 옷방 같은 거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탁실로 쓰시면 딱 좋습니다. 예, 그리고 보일러실. 네, 보일러실 나비엔 1등급 보일러를 시공했고요. 네, 이쪽에는 이제 실외기를 둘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역시 바닥 고급 미끄럼 방지 타일을 시공했고요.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달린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기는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면대, 그 다음에 워터건 달린 변기, 그리고 수납장과 거울 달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모습과 테라스 모습 다 둘러봤고요. 네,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걱정 마시고 적은 입주금으로도 진행 가능한 탑층 테라스 현장입니다. 네, 반려견 키우시는 분, 또 우리 가족만의 그런 공간 갖고 싶은 분들, 한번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의 시작은 전화 문의부터입니다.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